안녕하십니까. 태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입니다. 예, 결산검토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세 번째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참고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왼쪽을 계속 보는 이유는 제가 엑셀로 예, 좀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예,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예, 어, 첫 번째 시간에는 거래처 원장 명세와 재무제표 일치하는지 확인하자. 두 번째는 유형자산 대장과 재무제표 일치하는지 확인하자. 예, 왜냐하면 유형자산의 명세는 유형자산 대장이니까. 세 번째는 재고 수불부입니다. 사실은 뭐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좀 수불부를 갖고 <laughs> 계신 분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에, 결국 재고자산에 대한 명세는 재고자산 수불부입니다. 예, 오늘 제가 좋은 소식을 이렇게 보내면서도 좀 많이 언급을 했는데 음, 재고자산 수불부가 잘 작성이 뭐 돼야지 정확한 재고자산이 나오겠죠. 아, 결국 이 수불부는 재고자산 금액을 산출하기 위한 것입니다. 근데 정확하게 산출을 하기 위해서는 입고 출고 금액이 재무제표와 다, 다 맞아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수불부상의 기초금액, 기말금액은 당연히 재무상태표의 기초금액, 기말금액과 일치를 해야 됩니다. 그건 뭐, 뭐 너무 잘 알고 계실 거고요. 매입금액들이 이제 문제인데, 원재료 수불부상의 매입금액은 우리 제조원가 명세서의 맨 위에 매입금액 딱 있습니다. 그 금액하고 수불부가 일치를 해야 되는 것이지요. 아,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입고 금액은 우리 당, 저기 제조원가 명세서의 맨 밑에 부분 당기 제품 제조원가 금액하고 일치를 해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결국 기초금액 맞고 기말금액 맞고 입고 금액 맞으면 출고 금액들이 또 의미가 있는 거죠. 네, 원재료 같은 경우는 원재료 비하고 출고 금액하고 일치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제품 같은 경우 제품의 출고 금액은 손익계산서상의 매출원가 금액하고 일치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근데 뭐 좀 복잡하게 수불부를 만들고 계신 회사 같은 경우는 뭐 타계정 대체도 있고 여러 가지 입고 출고에 대한 뭐 transaction code라고 하는데 그 transaction 거래 유형별로의 금액들이 굉장히 잘게 쪼개져 있을 겁니다. 그러면 결국 입고 금액을 예를 들면 원재료 입고 금액, 매입 입고가 있을 거고 뭐 타계정 입고가 있을 거고 뭐 뭐가 있을까요? 코드 변환에 의한 입고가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을 겁니다. 그 중에 이제 그 매입 입고 금액이 제조원가 명세서하고 맞아야 되는 것이죠. 근데 일반적으로 지금 이거를 듣고 계시는 많은 분들은 뭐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수불부를 만드는 회사는 아닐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좀 수불부를 만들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매입 금액은 원재료 매입 금액, 그 제조원가 명세서상의 금액, 그 다음에 제품의 입고 금액은 어, 제품 제조 원가랑 일치하게 수불부를 작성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결국 이 수불부와 재무제표가 일치를 해야죠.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. 원재료가 매입이 됐습니다. 천, 뭐 천 원. 그래서 수불부에 천 원 입고 금액이 있어요. 우리 도전 원장에도 원재료 차변에 천 원 쳤겠죠? 네, 당연히 맞아야 됩니다. 그러면 만약에 원재료를 쓰지 않았다면 그게 그대로 원재료 기말재고 천 원 이렇게 돼 있겠죠? 근데 만약에 어, 천 원에 입고했어요. 근데 수불부에는 뭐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구백 원 이렇게 했어요. 그럼 기말재고로 구백 원 남아있겠죠? 수불부 구백 원이니까 기말금액 구백 원 끝. 네. 수불부도 우리 회계 데이터랑 일치하도록 잘 만들어야 된다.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결국 기중에 그렇게 좀 잘 만들어야 되고 마지막에 결산 검토할 때 그 금액들이 일치하는지 다시 한번 체크가 필요하다. 체크를 안 하면 분명히 틀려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야지 뭐 사실은 뭐 결산 검토할 때 어 틀렸네 어떻게 할 수 없죠. 어, 맞습니다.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차이가 크지 않으면 뭐 그렇게 중요한 금액이 흔들리지는 않기 때문에 뭐 감사하면서도 패스는 할 수 있을 거고요. 다만 내년도에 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준비를 해야 되니까 뭐 그런 의미로도 결산 검토 시에 좀 반드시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불부라는 것은 예, 그냥 의미가 없는 게 아닙니다. 예, 다 재무제표하고 일치해야 정확한 수불부가 되는 것이고 정확하게 재고자산이 산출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